자, 오늘 시술은 앞머리는 아이론으로 C컬 펌을 하고 나머지 중간 아래 부분에 탈색머리 헤나 했던 모발에서 올레틴 복구매직 클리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머리는 아이론 퍼머, 중간 손상된 부분은 올레틴 복구매직 클리닉을 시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심한데?
올레인은 열 보호력이 높기 때문에 케라틴의 흡수를 돕고 열 모발의 이제 부드러운 윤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좀 많이 발라도 됩니다. 열펌할 때 이제 모발이 부드럽게 나온 이유들이 이 열 보호가 되고 이 올레인 속에 들어있는 캐스터 오일 성분이 윤기를 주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른쪽으로 천천히 돌아봐요. 오른쪽으로.